오늘 예배 회복 시리즈 다섯 번째입니다. 뭐 제가 늘 그렇지만 원래는 한 두세 번 설교할 줄 알았는데 예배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여러 책들을 찾아서 읽다 보니까 네, 전해야 할 말씀이 계속 있네요. 네, 오늘도 마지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만큼 예배가 중요하기 때문일 겁니다. 미국의 존 맥아더 목사님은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구원받았다, 그렇게 아, 이야기하셨거든요. 어, 예배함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고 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진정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주님 감사합니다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파리의 택시 운전사라는 책을 쓴 홍세화 씨는 한국 사람들은 파리에 와서 관광할 때 뒤통수로 한다는 재밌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네, 한국 사람들은 어떤 유적이나 자연 경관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감상하기보다는 적당히 빨리빨리 보고 금세 돌아서서 네, 유적이나 경치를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 바쁩니다. 박물관의 경우에도 어떤 사람들은 이박 삼일 동안 다녀도 다 못 본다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두세 시간이면 다 보고 나온다고 해요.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그 문화예술품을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술 작품을 알면 들여다보고 감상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만큼 네, 그 작품을 누리게 되지요. 박물관을 다녀왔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작가가 작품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내용을 보면서 그것을 즐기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알 때 누릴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술 작품만은 아니지요. 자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처럼 그냥 초록색이면 풀, 색깔이 여러 색깔이면 꽃인가 보다 뭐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예쁜 꽃이 풀이 있어도 그걸 감상할 줄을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 어른들은 아이고 저 꽃이 무슨 꽃인데 벌써 폈네, 인제 폈네, 뭐 옛날엔 저게 어땠지 뭐 이러면서 예, 그 꽃 하나도 어, 감상하면서 유심히 관찰하면서 그 미세한 변화와 차이에 감동을 받고 또 즐거워하시지요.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더 깊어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그때 가서 믿겠다고 말하는데 그건 순서가 틀렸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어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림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림을 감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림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래서 그림을 알면 그 그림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놀라고 감탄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짧은 시간도 무미건조하고 재미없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고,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생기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감탄하게 되고 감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해 보셨습니까? 혹시 보잘것없는 작은 애벌레 한 마리의 머리에만 이백이십팔 개의 근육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보통 크기의 느릅나무에 무려 육백만 개의 나뭇잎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나나 좋아하시죠? 바나나의 종류가 수백 가지라는 거 혹시 아십니까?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얼굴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참 신기하죠? 네. 사람들의 얼굴이 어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을까요? 네. 한번 웃어보세요. 네. 네. 목사가 참 실없죠? 웃어보라고 한다고 뭐 어떻게 웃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마다 웃는 소리도 다 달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얼마나 거대한지 이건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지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 자신을 통해서 그리고 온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고 크신 분인지 알 수 있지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보였던 인격적인 반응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본문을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으나 사랑합니다. 지금도 여러분은 그분을 보지 못하지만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믿음의 결과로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멘. 본문 말씀에 예배라는 말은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예배란 무엇인지를, 예배의 정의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 싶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지냈고 예수님이 고난받으시는 현장에도 있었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예수님도 직접 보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직접 경험했고 예수님을 잘 알았던 사람이지요. 하지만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초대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베드로가 자신의 놀라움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는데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사랑하고 믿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즐거움과 영광을 누리면서 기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배지요. 하나님과 어떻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느냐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단순히 초월적인 분, 어디 멀리 계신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가 의지할 수 있고 우리가 기댈 수 있고 우리가 언제든지 찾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그분을 생각하면 너무나 영광스러운 기쁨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는 그런 인격적인 분이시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서도 인격적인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교회나 가정에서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는 그런 우리의 반응을 어떤 형식을 갖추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인격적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에 감격하고 놀라고 기뻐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살아있는 예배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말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는 말씀이 참 많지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구하는 예배는 한도 끝도 없이 깊습니다. 예술의 세계도 깊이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깊고 또 깊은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술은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아내는 그림을 참 좋아합니다. 저희가 미국에 있을 때 뉴욕에 있는 세계적인 미술관이죠. 메트로폴리탄에 간 적이 있는데요. 제 아내가 유영이랑 이 그림 저 그림을 찾아서 바쁘게 다니는 동안 저도 바빴습니다. 혹시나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는지, 혹시 커피를 파는 곳은 없는지 그걸 찾느라 헤맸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하루 종일 그렇게 미술관을 둘러본 제 아내가 못 본 그림이 많다고 다음날 또 가자는 겁니다. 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결국 그 다음 날에도 또 갔는데 문을 닫는 시간이 되어서 초록색 그 마이를 입은 직원들이 쫙 서서 사람들을 이렇게 몰아내는데 저랑 제 아내랑 유영이랑 그림을 하나라도 더 보겠다고 그 직원들을 피해 다니다가 저희가 거의 맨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지난 목요일에 우리 이운옥 권사님 개인전을 제가 가보았는데 저는 여전히 그림을 볼 줄 몰라요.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 권사님이 그리신 그림은 하나하나 제가 오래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정말 솔직히 제가 고흐의 밀짚 모자를 쓴 자화상이나 사이프러스가 있는 밀밭 같은 그야말로 세계적인 작품을 보면서도 저는 별로 감동이 없었는데요. 권사님의 그림을 보면서는 뭔가 감동이 느껴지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고흐가 누군지 몰라요. 그 사람도 저를 몰라요. 그런데 우리 이운옥 권사님은 제가 알아요. 그래서 권사님이 그리신 그림을 보면서는 제가 한참을 그림을 보게 되고 또 그 그림의 느낌을 제가 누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미술 작품을 전혀 모르는 사람을 루브르 박물관에 데려다 놓으면 그보다 더 곤욕이 없습니다. 네. 제가 그랬던 것처럼 어디 앉을 의자는 없는지, 커피숍은 없는지, 기념품 매장만 찾아 헤매겠지요. 그러나 예수를 아는 사람을 루브르 박물관에 보내준다면 그보다 더 기쁘고 즐거운 일이 없겠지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짧은 예배 시간이지만 고역일 수 있어요. 왜 이렇게 예배 시간에는 잠이 잘 오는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경험할수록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누리는 이 예배야말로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허락되어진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상반절 말씀을 역시 우리말 성경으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십시오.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얼마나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까?
아버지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게 됐으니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이 예배란 무엇인지 예배의 본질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면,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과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가기 싫은데 억지로 가서 앉아 있는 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에 대한 감격의 표현이에요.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는지 그 사랑을 너희가 보아라. 우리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딸이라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마음, 이런 자세가 있어야 예배가 가능합니다. 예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든다고 합니다. 예배가 지겹고 재미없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도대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이 지구상에 살아가는 수십억 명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하지요. 우리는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 나 하나 사라진다고 세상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뭐 슬퍼할 사람들이 몇몇 있기는 하겠지요. 그러나 그 사람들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몇 년이 지나면 이내 우리를 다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택하시고 그런 우리를 불러주셔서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씀하시며 존귀한 나의 자녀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맞아요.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면서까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에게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마치 달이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조차 없어요. 그러나 태양이 빛을 비추면 달이 그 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이 지금도 우리에게 쏟아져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 빛으로 인하여 그 사랑에 우리는 반응할 뿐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앞에서 아, 하나님 하고 놀라는 행위, 그게 바로 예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쥐어짜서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예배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반응하신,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싫으신가요? 네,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도 예배하기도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다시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하나님을 묵상하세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보여주셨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요한 사도는 그것을 우리에게 증언하는 겁니다. 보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는지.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존귀한 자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진정한 예배가 가능해집니다. 마이클 코스타는 십구 세기 영국 왕궁의 오케스트라를 지휘했던 이탈리아 출신의 음악가입니다. 한 번은 그가 아주 큰 합창단의 공연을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성악가 백여 명의 합창과 오르간과 현악기, 관악기의 장엄한 연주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연습 중에 한 구석에서 피콜로를 연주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신의 악기가 너무 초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벌즈, 오르간, 또 여러 악기 소리에 묻혀서 피콜로 소리는 아예 들리지도 않았으니까요. 이런 웅장함 가운데 내가 내는 소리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내가 소리를 내지 않아도 아무 표도 나지 않을 걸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연주를 하는 척만 하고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열정적으로 지휘하던 코스타가 갑자기 지휘를 멈췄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피콜로는 어디 갔습니까? 대단한 지휘자지요? 한 유명한 강연자가 청중 앞에서 오만 원짜리 지폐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청중에게 물었습니다. 이 지폐를 원하는 사람에게 드리겠습니다. 지폐를 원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강연자가 그 지폐를 마구 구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었습니다. 아직도 이 지폐를 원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여전히 모두 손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지폐를 땅에 던지고 발로 밟았습니다. 그러면서 아직도 이 지폐를 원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누구도 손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당연하지요. 그 지폐의 가치는 얼마나 깨끗하고 얼마나 빳빳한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만 원짜리 지폐에 주어진 본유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예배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보다는 더 가치가 있겠지요? 아닙니까? 뭐 여러분이 예배 안 나오셔도 예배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예배 안 나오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보다는 제가 중요하고, 어, 대표 기도하신 우리 조혜경 장로님이 중요하고, 우리 성가대가 중요하고, 현악부가 여러분보다는 중요하겠지요. 네. 그런데 그렇게 기능적인 면에서 보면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 있지요. 하지만 과연 하나님에게도 그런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데, 우리의 예배는 오직 하나님이 받으시는데, 하나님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다르겠습니까? 여러분은 예배에 안 나오셔도 하나님이 별로 찾지 않으시고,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야, 넌 없으면 안 돼 뭐 이러시면서 저는 그렇게 애타게 찾으시고, 하나님이 과연 그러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배자로서의 저의 가치는 여러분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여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로서, 그래서 평생을 예배자로 살 것을 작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데 있어서는, 그 가치에 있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조금도 다르지 않아요. 저는 오늘 예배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도 아닙니다. 예배자로서 저와 여러분의 가치는 어떤 역할이나 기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설령 우리가 마구 구겨졌다 할지라도, 땅에서 밟힌 모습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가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이고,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값으로 치르셨기에 여러분은 그만큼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예배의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들으시면서 왜 피콜로 소리는 안 들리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어쩌면 심벌즈에게 왜 심벌즈 소리는 이렇게 크냐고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주님은 우리 모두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 되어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영광의 하모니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는 마이클 코스타보다 훨씬 뛰어나십니다. 주님은 일주일 동안 참 험하게 사느라 피곤하고 지친 사람의 기도 소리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일주일 동안 주님의 임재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죄 가운데 살았던 사람의 기도도 듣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비교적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았던 유능하고 경건한 사람의 찬송 소리가 지나치게 튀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인정해달라고 목청을 높이는 설교자의 소리만 가득한 독주회가 아니라 모든 예배자, 모든 합창단원이 함께 조화로운 소리를 내는 연주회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미국의 국가조찬 기도회 때 테레사 수녀가 자신의 경험담을 나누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우리는 밖에 나갔다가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네 사람을 발견하고 수녀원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중 한 여인은 아주 위독한 상태였습니다. 다른 세 사람을 다른 수녀님들에게 돌보아 달라고 부탁하고 나는 상태가 위독한 여인을 돌보았습니다. 그 여인을 침대에 눕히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간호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숨을 내쉬며 내 손을 꼭 잡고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단 한마디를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그 상황이라면 어떤 말을 했을까? 아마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했을 겁니다. 배가 고파요. 너무 아픕니다. 내가 죽어갑니다. 날 좀 살려주세요. 그런데 그 여인은 그렇게 죽을 만큼 아픈 중에도 자신을 돌보아주는 다른 사람을 생각했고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예배 끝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저는 감사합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숨막히는 현실에서 지친 모습으로 예배 자리를 찾아 나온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확인한다면, 그러면 오늘 예배를 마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오늘 예배 참 좋았습니다 보다는 주님 감사합니다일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셔서 고맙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주셔서 고맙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자녀 삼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은혜에 반응하는 자리입니다. 하루하루 버거운 삶 가운데 우리가 놓치기도 하고 흐려지기도 했지만 예배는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입니다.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별로 감사할 일이 없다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나의 마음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이 시간 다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에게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나의 모든 어려움을 뛰어넘게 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을 희미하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만 선명하게 합니다. 몹시 아파 죽어가던 여인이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면 살려달라는 말을 해야 할 것 같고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다가 죽어야 하느냐고 말해야 할 것 같은데, 테레사 수녀가 자기에게 건네는 따뜻한 미소와 도움의 손길로 인해서 고맙습니다라고 했던 말은 그의 가장 진실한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예배의 끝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도 오직 주님 감사합니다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란 은혜를 인정하고 경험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은혜를 붙들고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래서 예배에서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이 선포되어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와 부활 없이 은혜 받았다는 말은 이런저런 모양으로 표출된 자기 사랑에 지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그 예배의 끝말에서 위로를 받고 용기가 생기며 또다시 한 주간을 살아야 할 이유를 찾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너는 나를 얼마나 사랑하니? 라고 그렇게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그렇게 묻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을 기억하고 오늘도 온 마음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